네, 아이고, 야, 예, 사령관님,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충성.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 사람 알지?
아이고, 네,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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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봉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뭐라, 뭐라고 했습니까? 조국이, 조국이 우리를 부른다.
오늘 전국 해병대 다 나왔어 오늘.
해병, 해병 동지입니까? 해병 사령관님, 사령관님 한마디 해주시죠. 사령관님.
우리는 나라가 바로 설 때까지 갑니다.
예, 나라. 예, 나라가 바로 쓸 때까지 그, 언제, 언제 쓸 것 같아요?
네?
언제 쓸 것 같아요?
금년에 금년에 서야죠.
금년에, 금년에. 예, 금년에 써야지.
우리 해병대 전후 전국 총연맹의 총재님이세요.
<laughs> 해병대 전후가 총 몇 명이에요?
엄청 많죠.
엄청 많죠? 아, 아, 야, 대단합니다.
오늘 봐봐 다 나왔지. 대박이죠?
대단. 일당백 해병대, 해병대 화이팅!
화이팅!
문재인 끌어내리라! 아, 해병대 화이팅! 야, 해병대 대단합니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예? 와, 태극기와 해병대 깃발이 있습니다. 해병대 깃발, 태극기. 야, 멋있습니다. 네. 야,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와, 해병 동지회, 해병 동지회들이 일어섰습니다. 구국의 결단을 하고 해병경대, 해병대 동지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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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제가 방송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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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대 화이팅!
아, 티비 내가 봤어.
예, 해병대 화이팅! 네네, 네네.
어, 아, 열심히 잘하는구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국민과 함께 해병대는 국가 선봉에 선다. 야, 죽입니다. 해병대. 와, 해병 백오십팔 기 동기회고요. 해병. 야, 해병대들이 일어섰습니다. 해병대들이 참을 수 없다. 국가가 망하는 걸 볼, 볼 수가 없다. 해병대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네. 야, 야, 이분 신발 보십시오. 신발 죽입니다. 신발. 해병. 야, 신발. 아, 군복 죽이고. <laughs> 화이팅! 해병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해병대가 일어섰습니다. 네. 가만히 있지 않겠다. 해병 전우들이. 네. 낡은 군복들 다시 장롱에서 꺼집어 입어내고, 네. 라이방들 쓰고, 해병대는 라이방이죠. 해병대 선글라스 껴야 됩니다. 해병대 빨간 모자, 네, 쓰고 해병 전우회들이 일어섰습니다.
미세먼지고 뭐고 해병대에겐 안 통합니다. 야, 이거 뭐 해병대 더 엄청난 인파입니다. 지금 청와대로 밀고 들어간답니다. 아, 해병대 멋지다. 아, 해병대 신발 보십시오. 해병대 신발. 야, 지금 네, 이봉규 TV. 네, 감사합니다. 네, 해병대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아, 이분은 미처 군복을 못 꺼내 입고 나오셨네. 해병대는 해병대인데 군복이 어디 갔는지 없어요. 찾아봐도 없는 거야. 네, 다시 하나 사셔야 되겠네. 여기도 해병대인데 청룡부대 이백십육 기 총동기회. 예, 예, 밝혀라.
우리 국민의 돈으로 혈세로 모은
예, 해병대 이백십육 기. 네, 청룡부대. 네, 동기회인데 예, 군복을 다 잊어버리셨나? 네, 군복이 없어요, 군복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군복 어디다 놨어요, 군복? 해병대 군복 어디다 놨어요?
아, 군복 안 갖고 왔지, 군복을.
<laughs>
원주서 왔어, 원주.
아, 원주서 오셨구나.
원주,
아, 원주서요. 아, 예. 네. 해병대 화이팅! 아, 해병대 화이팅! <laughs> 아, 네. 예, 예. 아이고. 예. 누구 동기?
충북 청주에서 왔어요.
아, 충북 청주에서 오셨구나. 야, 충북 청주에서 오셨고, 오른쪽 분은 원주에서 오셨고. 야, 화이팅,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야, 자, 해병대 이백이십오 기 총 동기회, 해동회, 해병대 이백이십오 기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야, 국가 위기에 처해 해병대가 일어섰다. 네. 해병대 일어섰습니다. 군복들 어디 갔어? 군복들. 아, 있네, 군복들. 아, 예. 해병대 화이팅! 야, 해병대 엄청납니다. 빨간 모자들 다 쓰시고 엄청나요, 해병대들. 어휴, 무지막지합니다. 해병대가 일어섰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야, 엄청납니다. 해병대. 끝이 안 보입니다. 해병대 화이팅! 네, 화이팅! 네. 해병대 화이팅! 네, 화이팅! 예, 끝이 안 보여요, 해병대. 네. 안녕하세요. 해병대 화이팅! 하하하, 예, 예, 예. 야, 해병대 멋집니다. 해병대 팔각모. 야, 예, 예, 화이팅, 화이팅!
뵙던 분 같아.
예, 뵙던 분입니다. 네, 네.
방송에 나오시는 분인가?
네, 방송에 나온 사람이에요. 이봉규예요. 네.
아유, 화이팅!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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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아유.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아, 예. 해병대 몇 기세요?
어, 백구십칠 기.
백구십칠 기.
예.
예, 어디서 근무하셨어요?
아, 우리 저 포항 일사단하고 저기 월남.
포항 일사단하고, 예. 월남, 아, 월남 파병 동, 동지시군요.
아, 그렇죠.
예, 국가를 위해서 싸우신, 예, 예, 월남 파병.
아, 아유.
우리가 월남처럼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아이, 그, 당연한 거지.
그러니까, 네, 네, 네.
아유, 아, 반갑, 반갑습니다.
일어서셨군요.
내가, 어, 봉규 씨 나오는 방송은 제발.
야, 네. 아, 감사합니다.
내가 아주 그냥, 그래도 아주 그냥 씩씩하게 말, 할 말씀 다 하시고, 가수도 잘 보고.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그 대신, 나, 나하고 나 인증사진 하나 해줘.
감사합니다. 네. 아, 인증사진 예, 찍으시죠?
그러니까, 같이.
아, 같이 찍으세요. 예.
네, 네, 네.
인, 인증사진 찍으세요.
아이고, 아, 나 이 양반 아주 존경했.
아, 예, 유튜브 보시군요. 아, 네.
아, 아이, 아이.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으세요.
아, 아이, 반갑습니다.
네, 사진 찍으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는 믿는다, 해병대. 예. 해병의 용맹을, 예, 일어났습니다, 해병대.
저, 저,
네.
수고가 많습니다.
네, 수고 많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병대, 해병대 장교 대령으로 예편을 했습니다.
몇 기세요? 장교. 대령 예편하셨어요. 네.
예, 예편을 하고, 제가 저 공육 년도에 예편했습니다.
언제 예편하셨어요? 공육 년도 예편하시고, 예, 참을 수 없어서 일어나시, 아, 사진 좀, 좀 찍, 찍겠습니다.
예, 예.
사진 찍으십니다, 저. 예.
아, 잘 찍어. 다시 한번.
아, 한번 찍으세요. 네, 네, 네.
어, 아, 나 이 양반 반가워.
자, 해병대가 일어섰다. 예. 네. 자, 사진 찍으셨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열심히 좀 해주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네, 해병 대령님.
네.
네.
어이.
아, 최고참 대령님. 최고참 대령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몇 기세요?
전 해관 이십육 기.
아, 네, 아유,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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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제가 지금 어떻게 이렇게 해병대가 뭉치셨습니까? 어떤 심정으로 나오셨?
처단하라!
문재인 처단하라. 예. 예. 네, 뭐, 계급이 무엇이었어요, 해병대? 아, 대령. 아, 고참 대령님. 예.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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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예편하셨어요?
아, 팔십오 년도.
팔십오 년도에 어디 근무, 어디서 근무하셨어요?
전 주로 그 김포 포병연대장.
아, 포병연대장 하셨어요. 네. 지금 이 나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너무 힘든 것 같아.
힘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아, 예.
잘 되길 바랬는데 잘 못 가고 있는 것 같아.
예, 예.
걱정이 많지.
예, 예. 지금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여던데.
여든넷. 야, 정정하시네. 해병대 정신으로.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해병대 화이팅! 예, 야, 해병대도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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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재수 친구입니다, 제가. 네, 네.
뭐 그러니까
야, 근데 왜 해병대 모자 쓰셨어요? 여자 해병대도 있나?
아, 예.
아, 예.
오늘 해병대에 하루 어, 좀 입대했어요.
아, 하루 입대.
아, 영원히 입대할 겁니다.
해병대.
예, 예, 예.
영원 입대. 네, 네.
해병대가 어떻게 하는가 보고 영원히 입대할 것이고, 저는 오늘 그 삭발한데 미용사로 출연했습니다.
네. 네. 아이고, 네, 네.
삭발했습니다.
아유, 화이팅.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